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다시 찾아온 강한 추위에 베란다다육이 꼭 해주어야 하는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네, 제가 사는 대구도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기온이 많이 내려가고 그리고 또 칼바람도 불고 이럴 때 다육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동안은 조금 기온이 괜찮아서 또 말랑거리는 다육이 물 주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다시 또 추위가 찾아온 이때에 제일 꼭 해주어야 하는 관리법은 물준 다육이 관리법이랍니다. 예, 물준 다육이 아니면은 그동안에 또 이 예전에 많이 추웠을 때 영하로 내려갔을 때 또 끄떡없이 창문을 닫고 잘 있었던 다육이들은 괜찮지만 최근에 물 준 다육이 있죠. 예, 최근에 물 주었거나 아니면은 조금 오래전에 물 주었더라도 예전에 추위가 왔을 때 물을 안 주었던 다육이는 괜찮지만은 그 후에 어, 물 주었던 다육이는 조금 한 십오 일이 지났더라도 다육이 잎장이 통통해져 있거든요. 예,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다육이 냉해 있기가 쉽답니다. 예, 그래서 그런 다육이들 잘 체크해서 가려내어서 항상 예, 거실 전기대 쪽은 항상 따뜻하죠. 예, 바깥쪽보다 안쪽이 한 이, 삼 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한 오랫동안 이 물 안 준 다육이 물 주어도 물 주고 한 십오 일이 지났더라도 예, 이쪽으로 옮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물 준 지 조금 오래된 다육이들도 이 추위에 약한 다육이들이 있죠. 예, 당인이나 예, 그런 다육이 추위에 약한 염자나 요런 다육이들 물 주었다면은 예, 필히 창가 쪽에 있으면은 이 거실 정리대 쪽으로 옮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거 한 가지만 관리를 해주면은 그동안 또 추위에 있어서도 잘 베란다다육이 잘 견디기 때문에 별 탈은 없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저도 오늘 다육이 요렇게 관찰하다가 물준 다육이는 오늘은 하나도 없고 그동안 물준 다육이들 중에서 조금 추위에 약한 다육이들은 다 가려내고 그리고 또 하루 이틀 전에 물준 다육이들 다 체크해서 예, 이쪽으로 다 지금 옮겨 놓았답니다. 예, 요렇게 이 추위에 약한 다육이들 물 주었거나 아니면은 추위에 강하더라도 무조건 물 준 다육이는 잘 체크해서 예, 장소를 이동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제가 아메치스 한 십 일쯤 후에 물 주려고 했는데 이 춥다 보니까 다육이가 금방 예, 더 말랑거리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제가 어제 오후에 영상을 찍고 아, 물 줘야 되겠다 싶어서 잎장 위로도 물 주고 씻어주면서 물을 주었거든요. 예, 그런데 다행히 위덕도 마르고 했는데 요런 다육이들은 지금 오늘부터 이 새벽 기온도 많이 떨어지고 추워졌으니까 오늘 제가 창문을 청소할 때만 살짝 열어서 환기만 시켜주고 베란다 기온이 떨어지지 않도록 창문을 꽁꽁 닫아 주었는데 지금 십 도죠. 예, 십 도의 습도는 역시 건조해서 엘엘인데 요렇게 물준 아메치스라든지 그리고 또 제가 얼마 전에 물 반응 없었던 집시금 있죠. 예, 요렇게 조금 상태가 안 좋은 그런 다육이들은 무조건 예, 따뜻한 쪽으로 옮겨 놓는 예, 그런 관리를 오늘 해 주었답니다. 예, 그래서 아메치스도 요렇게 옮겨 놓고 집시금도 옮겨 놓고 어제 물준 캉캉도 옮겨 놓고 흑사도 예, 거실 정리대 쪽 요쪽으로 또 옮겨 놓고 예, 오른 그런, 그런 이 자리를 바꾸어 주는 거, 그리고 다육이 어떤 아이가 물 주었는지 놓친 다육이가 없는지 그런 거를 잘 체크해서 예, 제가 오늘 자리를 이동을 해 주었네요. 예, 홍포도도 저 창가 쪽에 있었죠. 예, 그래서 홍포도도 물 준 지 한 십오 일이 됐지만은 그래도 이 십오 일이 되었어도 잎장이 수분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이 강한 추위에는 또 조심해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홍포도도 옮겨 놓았답니다. 홍포도도 옮겨 놓고 요렇게 연봉, 예, 잎꽂이 연봉도 제가 물 주어서 요렇게 옮겨 놓고, 그리고 또 이쪽에 예, 여기 흑장미죠. 예, 어제 물 준 흑장미가 위덕이 다 말랐더라고요. 예, 그래서 흑장미도 요렇게 옮겨 놓고, 예, 요렇게 옮겨준 다육이가 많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잘 체크해서 이 방울복랑급도 저면해 줬잖아요. 예, 저면해 줬는데 여기는 어느 정도 창가 쪽에서 좀 떨어졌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창가 쪽에 있다면은 무조건 예, 그런 거를 자리를 옮겨 주어서 이 냉해 입지 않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관리법인 것 같아요. 예, 그것만 해주면은 그동안에 뭐 베란다 창문을 꽁꽁 닫고 있었기 때문에 어, 별탈은 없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어, 제가 물 준 다육이 요렇게 체크해 보니까 춘맹백금도 물 준 지 한 십 일이 조금 넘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도 옮길까 하다가 이 자리가 또 너무 없어서 요렇게 만져보니까 어, 잎장이 아주 짱짱하긴 한데 저녁에 보고 조금 안쪽으로 옮겨줘도 되고 그럴 것 같아요. 일단은 그렇게 체크만 해 놓았네요. 예, 그리고 다른 다육이는 다 괜찮고 요쪽에 또 물 준 다육이, 그래서 요쪽에 흑사 자리에는 그동안에 물 준 지 오래되어서 아주 잎장이 쪼글거리는 다육이들은 이 추위에 강하죠. 예, 그래서 흑사 있는 자리에 요렇게 그동안에 물 안 준 다육이만 요렇게 옮겨 놓았답니다. 예, 그리고 창가 쪽 요 자리는 다 비워 놓았죠. 예, 또 이, 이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많이 추워서 요렇게 신입 다육이들은 또 어떨까 하다가 그래도 창가 쪽 아니고 그리고 물 준 지도 조금 꽤 되어서 일단은 여기 두었는데 밤에 보고 기온이 너무 많이 떨어지면은 예, 신입 다육이도 예, 조금 옮겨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다육이는 조금 기다리고 있고 여기 화이트 그린이도 저면관수 해주었잖아요. 예, 그런데 또 요런 다육이들은 동형 다육이고 그리고 또 이 그렇게 너무 또 창가 쪽도 아니고 해서 예, 아, 화이트 그린이는 그대로 두면 될 것 같아요. 예, 창가 쪽에 바람이 숭숭 들어오는 예, 지금 이 샤시가 조금 이렇게 이 바람이 잘 안 통하는 그런 샤시라면은 괜찮은데 어, 조금 오래된 어, 그런 샤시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잘 들어오죠. 예, 그래서 그 바람을 제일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물준 다육이는 무조건 안쪽으로 이 옮겨 놓아서 이 잎장이 수분을 많이 머금어서 통통해진 다육이가 잎장이 냉해 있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여기 말간도 제가 옮겨줄까 하다가 어, 요쪽에는 의외로 바람이 조금 덜 들어오고 괜찮답니다. 예, 그래서 어, 말간은 또 그대로 놔두고 슈가베이비도 슈가베이비는 또 한참 되었죠. 예, 또 물 준 지도 한참 되었고 해서 일단 저녁 기온이 한 삼 도 밑으로 내려갈지 예, 그것만 잘 체크해 보고 이 자로 들어갈 때 기온이 어, 제가 항상 칠, 팔 도면은 괜찮더라고요. 예, 칠, 팔 도면은 괜찮은데 항상 이 아주 추운 그런 기온에서는 어, 자로 들어갈 때 한 오 도, 오 도로 됐을 때는 거의 새벽 기온이 삼 도로 떨어진다고 보면 되거든요. 예, 그래서 한 칠, 팔 도 정도 유지되면은 예, 새로 들어왔는 신입이들은 그대로, 그대로 놔두면 되지만 이 자로 들어갈 때 오 도, 사 도 이렇게 되는 것 같으면은 예, 조 신입이들도 다 이쪽으로 조금 자리를 마련해서 예, 다 옮겨 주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잎장이 굉장히 수분을 먹어서 이 탱탱한 그런 다육이들, 예, 그리고 아메치스처럼 하형 다육이, 이 추위에 조심해야 되는 다육이는 제가 지금 다 옮겨 주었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추위가 또 이 왔을 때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예, 물 준 다육이, 어, 추위에 약한 다육이 이 거실 쪽으로 바람이 안 불어오는, 칼바람이 안 불어오는 그쪽으로 옮겨주면 될 것 같아요. 예, 발레리나와 예, 여기 이 잎장을 가위밥 내준 잎장이 굉장히 얼굴이 예뻐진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수형도 잡히고 발레리나도 굉장히 예뻐졌죠. 예, 요렇게. 그리고 또 여기 산타루이스도 요 아이도 며칠 전에 물 주었는데 어, 요 아이도 조금 신경 쓰이더라고요. 예, 그런데 아주 바깥쪽이 아이기 때문에 일단은 요런 다육이들 중간쯤에 있는 다육이들은 이 눈팅만 해놓았다가 저녁에 기온이 어떻게 되는지 보고 예, 다시 또 체크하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일단은 오늘 아주 위급한 다육이들만 거실 쪽으로 다 옮겨 놓았네요. 옮겨 놓고 라울도 지금 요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. 예, 벤바디스도 요렇게 소복한 수형으로 예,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예, 그리고 어제 어, 저면관수 해줘서 잎장이 꼿꼿해진 여기 어, 치설송이죠. 예, 치설송도 예, 요렇게 잘 지내고 있네요. 예, 요 아이도 저면관수 해줬기 때문에 저면관수 해준 다육이는 아무래도 물을 많이 먹었다 생각하면서 예, 기온 체크를 잘해서 예, 옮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그것도 또 생각하고 있고, 그리고 여기 제가 아악무가 굉장히 지금 잎장이 말랐죠. 예, 그래서 어제 물 줄까 하다가 아악무는 또 추위에 약하잖아요. 예, 그래서 제가 물을 안 주었는데 지금 굉장히 잎장이 말랑거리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아, 만약에 이 아이를 어, 물 준다면은 요 아이는 거실에서 재워야 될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아주 추위를 많이 타면서 그런 다육이가 물 주었을 때는 이 거실로 데리고 들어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예, 지금 그래서 이 고, 이 추위에 안 되겠다 싶은 그런 다육이들만 이 거실로 데리고 들어가든지 거실 쪽 정리대로 옮겨주면은 이 다른 관리할 방법은 또 없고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퓨베센스도 물 주었지만 요 아이는 아주 추위와 더위에도 강하고 아주 강한 다육이들은 또 아무래도 또 괜찮겠죠. 예, 그래서 요런 다육이들은 또 괜찮답니다. 예, 괜찮고 소인제금도 물 준 지 한참 되어서 예, 요 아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요 아이도 괜찮고 장미 허브 예, 물 주었지만 요런 다육이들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티엠은 더더욱 괜찮은 게 티엠은 제가 보니까 따뜻해지니까 예, 조금 더 옷자람이 심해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런 티엠은 아주 차게 예, 그렇게 키우면서 물을 많이 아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티엠은 또 그대로 두면 되고, 어, 데비철화를 얼마 전에 제가 물 주었거든요. 예, 데비철화도 뭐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아이보리도 지금 괜찮고, 파랑새 며칠 전에 물 주었는데, 아우, 잎장이 굉장히 통통해졌죠. 예, 요렇게 물 반응 좋은 파랑새가 이, 이런 추위에 오면은 이 그래도 요 자리는 또 괜찮죠. 예, 완전 창가 쪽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파랑새는 또 그대로 두고, 그리고 또 물 준 다육이가 예, 그 다른 다육이는 물 준 다육이가 거의 없네요. 예, 오늘도 물 준 지 한참 됐고 마리더금이 예, 잎장이 많이 요렇게 쳐져서 그렇길래 물 줄까 하다가 더 예, 말리고 있답니다. 예, 또 요렇게 한파 소식이 또 있고 해서 물을 안 주었기 때문에 요 자리에 그대로 두어도 되죠. 예, 요렇게 물을 안 주면은 이 조금 이 그대로 던져 놔도 되지만 물 준 다육이만 무조건 신경 쓰셔서 예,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달샤벳도 물 주었는데 미덕이 다 말랐는데 요 자리는 또 괜찮죠. 예, 요 자리는 또 괜찮답니다. 예, 라피네도 예, 라피네는 거의 지금 휴면하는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물 달라 소리 안 하고 하는 게 아주 마음이 편하죠. 예, 그래서 라피네는 예, 아주 까칠할 줄 알았는데 라피네가 굉장히 베란다에서 까칠하지 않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예, 요렇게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 급격한 기온이 내려간다고 추위가 또 다시 와서 혹시 우리 이웃님들께서 예, 추위에 지금 딱 해줄 관리법은 이 물준 다육이 관리, 예, 물준 다육이만 조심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저도 물준 다육이 옮겨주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우리 이웃님께서 또 물준 다육이 한번 더 체크해서 예, 또 창가 쪽에 있는 다육이가 없는지 잘 살피셔서 이 다육이 냉이 입지 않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